안녕하세요. SUFA 아나운서 유수민입니다. 한체대 FC 천마가 서울시립대 WFC 베타에 3대 0으로 승리하며 2023 SUFA 레이디스 리그 9라운드의 마지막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이죠. 천마 77번 전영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9라운드에 걸친 대장정이었습니다. 올해 리그 9경기 중 8경기를 승리하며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요. 1위 팀과 승점 단 1점 차이로 아쉽게 우승은 놓쳤지만 하위 팀들과의 압도적 차이로 준우승을 하셨어요. 올해 리그를 마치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SUFA가 되게 긴 장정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이제 리그 하나하나 소중하게 되게 1년 동안 잘 쌓아왔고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또 1위가 아쉽긴 하지만 준우승도 되게 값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내년에도 SUFA가 있다면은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만큼 1점 차로 챔피언 자리를 놓친 거 너무 아쉬우시겠지만 그래도 준우승도 말씀하신 대로 너무너무 값진 결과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너무 추웠는데 경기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더운 날이고 추운 날이고 함께 고생하며 1년간 경기 뛰어준 팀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사실 이제 제가 4학년이라서 지금 이 SUFA를 끝으로 이제 좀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 같이 4년 동안 뛰어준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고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내년 후년이 더 기대가 되는 이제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파이팅! <laughs>
네, 좋습니다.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천마 77번 전영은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